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아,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어, 최근에 다음 주에 뭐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어, 개인적으로 좀 큰 행사가 있어요. 어, 이제 바로 다음 주를 닥쳤고 또 코로나 때문에 그걸로 좀 약간 골치 아픈 일도 조금 생겼고, 어, 그리고 또 제가 바이비트 대회에도 지금 참여 중이어서 분석글은 제가 매일 데일리로 작성을 해드리는데 따로 방송할 그런 시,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그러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선 최근에 제가 바이비트 대회도 이제 참여하고 또 우리 팀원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뭐 교육을 진행하고 있던 찰나에, 아, 이건 도저히 제가 솔직히 한 삼 년 정도 횟수로 삼 년 정도 활동을 하면서 아, 이 정도까지 어, 이런 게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또 지금 대체적으로 코인 투자는 초보자분들이나 그리고 또 이런 방송에 대해 좀, 어, 잘못 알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당하기 쉬운 만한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남겨드렸고요. 뭐 제가 잘나서 뭐 제가 특별해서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어, 제가 지금 당장이라도 솔직히 약간 회의감도 들고요. 지금 또 이런 코인 시장에 대해서 뭐 제가 제 딴에는 나름 뭐 투명하게 활동을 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좀 많이 히-, 기운이 좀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음, 이제 모든 걸 다 내려놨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예, 뭐, 어, 떠날 때 떠나더라도 뭐 떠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당장. 근데 떠날 때 떠나더라도 이 내용은 좀 알려드리고자 초보자분들께는 그때 피해는 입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남기게 됐습니다. 우선 오늘은 크게, 어, 비트코인 국내 시장에 대한, 코인 시장에 대한 어, 진실 같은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주제로는 바이비트 거래소, 저도 이제 바이비트 referral을 사용하고 있고, 어, 바이비트 거래소를 메인으로 쓰고 있는데, 바이비트 거래소와 그리고 바이비트 대회는 조작이, 어, 가능한 것 같다는, 뭐 바이비트 수익 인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수익률이 잘 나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 하시는 거잖아요. 잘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조작이 가능한 것 같다라는 그 두 가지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단 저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비트코인 가이드로 가입은 이 년 전에 트레이딩뷰로 활동하고 있고요. 지금, 어, 팔로워는 이천칠십칠 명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뭐 해외 선물이랑 비트코인 분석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니까 에프엑스 마진 거래 경우에는 저는 닉네임을 비트코인 가이드라는 닉네임 하나만 사용을 해왔고요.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일부터 에프엑스 마진 거래를 원래 제가 예전에 해외 선물로 저 가지고 있는 돈을 전부 다 유사수신으로 사기를 당해서 탕진을 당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 어 좀 제가 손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차트에 대해서 배우고 수익을 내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무작정 해외 선물 아무것도 모르고 돈을 맡겨서 먹디 그때가 천삼백억 유사수신을 당했거든요. 이숨 투자자문에 실제로 이천십오 년도였나 십사 년도 그때 구월 정도경에 일어난 일이었고요. 천삼백억을 가지고 어, 유사수신한 제가 피해자로서 어, 그때 당시 때 뭐 해외 선물로 그 돈을 한 방에 사기당한 돈을 뭐 적다면 적, 뭐 크, 적다면 적고 큰다면 큰 돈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전부 다 뭐 은행 대출까지 껴서 사기를 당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 때 해외 선물을 제가 진행을 하면서 더 까먹었어요. 그리고 차트를 보게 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이드까지 오게 된 게 에프엑스 마진 거래에 대해서 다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부터 활동을 하기 시작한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비트코인 왕초보도 할 수 있다라는 영상으로 이제 비트코인 가이드라는 닉네임을 갖기 시작했던 내용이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 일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저는 이제 비트코인 가이드라는 닉네임 한 개만 가지고, 그리고 저는 팀원이 한 명도 없습니다. 회원분들, 모시고 있는 회원분들은 계신데 뭐 다들 알고 계시면 제가 오전 운영 채널에서 오전 브리핑부터 어, 그리고 중간에 차트 분석, 번역본, 이제 분석글을 번역본도 올리고요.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요. 블로그, 카페 혼자서 다 합니다. 이제 관리자님께서 도와주시긴 하는데 카페도 운영을 하고, 여기서 유튜브로 이제 월요일, 아, 화요일, 수, 그, 월, 월, 수, 금요일은 이제 제가 분석 영상으로 또 직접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고요. 화요일하고 금요일은 음, 분석글 제가 아, 아, 그 실시간 방송으로 이렇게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실제 유튜브도 이렇게 진행하고 있, 있고, 그리고 저녁에 뭐 중간중간 시간 남을 때는 이제 뭐 야간 브리핑 같은 경우로 회원님들께 좀 도움 드고자, 드리고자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는 혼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도움 주시는 분들, 이제 이번에 오래되신 회원분들, 운영진 분들이 몇 분 도와주셔서 함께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제는 저는 모든 일을 혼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우리나라 코인 시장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초보자분들 그때 한창 누구나 다 사야 된다, 어, 이걸 왜 아직도 안 했냐, 안 사면 바보가 되는 그런 시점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분들이 많이 뛰어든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제일 깊은, 뭐 이건 자주 언급해 드렸던 내용들이니까 그냥 짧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비트코인 선물 상장 전에는 이렇게 있다가 점점 알려지기 시작한 시점이 되면서 이천십칠 년 정도가 제일 붐이었던 것 같아요. 사면은 계속 오르는 거죠. 여기까지 올랐다가 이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자금이 너무 비트코인 가상화폐에 몰리게 되니까 어, 이때 비트코인 선물로 강제 상장을 시켰죠. 그러면서 이제 매수로만 수익을 낼 수 있어, 있었기 때문에 팔고, 팔지 못하고 갖고 있었던 게 양방향 투자로 바뀌면서 뚝 빠집니다. 이때 이제 고점에서 물린 분들이 어 이제 많이 시작을 하시게 된 거고요. 저도 이럴 때 도움이 드리고자 비트코인 가이드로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일단 코인 시장이 좀 지저분한 내용은 뭐 첫 번째로는 이거예요. 어, 우리나라 정서에 맞을 수도 있는데 뭐 선동, 선동이 가능하고요. 선동 크게 말씀드리면 두 번째 먹튀 뭐 이런 게 아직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단톡방 같은 데 보시면 뭐 선동이나 분탕질 이런 게 뭐 저도 저는 제가 닉네임 비트코인 가이드로 삼 년 정도 꾸준하게 변경 없이 활동을 해왔지만 이제 뭐 대부분 새로운 닉네임들이 자꾸 생성이 돼요. 뭐 지금 대중엔 트레이딩뷰에서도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 왜 생성이 되냐면 팀원들이 있습니다. 닉네임 첫 번째 닉네임이 하나가 있으면 대빵이 있으면 여기에 팀원들이 뭐 한 많게는 뭐 조직적으로 움직이는데, 저는 이제 혼자서 대부분 활동을 하지만 닉네임 하나가 뭐 예를 들면 뭐 비트짱이라는 뭐 닉네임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서 여러 개의 다수 계정으로 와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실시간으로 이제 그 뭐 어느 정도 차트에 대한 내용보단 브리핑을 주로 위주로 해요. 그러니까 아이디어 코멘트에서 트레이딩뷰 같은 경우 시스템에 실시간으로 현재 움직임에 대해 지금은 여기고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렇게 실시간 브리핑을 하면 여기에서 와 잘한다 잘한다 좋아요가 조작이 진행되고, 초보자분들은 이 글을 처음 접했을 때 뭐지? 잘하나? 그럼 선동이 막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러면 아 잘하나 보다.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공짜 방인 거고 이제 이런 게 조작이 진행이 되면 여기서 이제 이 단계로 이어져요. 어떻게 이어지냐면 이제 일반 투자자분들, 순진한 투자자분들은 오 팔로우하고 최고다 같이 휩쓸리는 거죠. 이 선동에 대해서. 여기에서 이제 작업이 들어갑니다. 어떤 식으로 작업이 들어가냐면 팀원 중에 한 명이 얘기를 해요. 아 이거 단톡방 하나 만드시면 안 돼요? 아니면 유료방 채널 안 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나머지 팀원들이 와 좋다고 선동을 하면 여기 있는 순진한 투자자분들은 반 정도겠죠. 지금은 조금 이제 눈이 깨어지신 것 같은데 예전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휩쓸리셨을 거예요. 오십 퍼센트 정도가 반신반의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뭐야? 눈치채는 분들은 닉네임 또 바꿨네? 이거 사 단계, 오 단계까지 변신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초보자분들은 몇 번 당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계속 진행됐던 게 안에 중단을 하고 운영 채널 안에 이제 가둔 다음에 유료 비용을 받거나 아니면 referral을 받고 이 실시간 리딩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꾸준하게 하면 좋은데 어느 정도 했다가 틀리잖아요. 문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뭐 유료방 같은 걸 뭐 코인이나 이런 기금으로 받고 그 방을 폐쇄를 시켜버리면 여기에 오십만 원의 유료방 유료 교육 채널에 가입하신 분들은 전부 다 먹튀를 당하는 거죠. 대체적으로 크, 대체적으로 크게는 유료 방이 있고요. 유료 교육이 있고요. 이건 다 뭐 교육비는 막 뭐 유료방은 뭐 한 달에 많게는 뭐 몇십만 원씩 받는 분들도 계시고, 유료 교육은 몇백만 원씩 받는 분들도 있어요. 뭐 제가 봤을 땐 제가 잘 몰라서 그런지 안 해봐서 그런지 모르겠, 잘 모르겠고, 여기 뭐 추가적으로 referral이라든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부가적인 수익을 내고 있어요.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referral 한 가지만 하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어, 제가 그리고 유명하지 않아서 인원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뭐 이거는 제 사정인 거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선동을 하면 되는데 전문가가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면 어, 분탕질로 깎아내립니다. 뭐 네가 뭐 했다, 너는 뭐 실거래 인증을 안 한다. 저는 수도 없이 실거래 인증을 했었고, 뭐 너는 맨날 틀린다, 어, 뭐 그림을 그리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저 포함해서 다른 전문가들 욕하고, 본인들은 한번 먹튀를 했으니까 다음 계정으로 또 새로운 걸 만들어서 말투나 이런 거 닉네임 전부 다 변경을 해서 두 번째 캐릭터로 똑같이 선동을 합니다. 그럼 이게 해, 계속 계속 생겨날 때마다 저는 비트코인 가이드로 삼 년 동안 한 가지로 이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저한테 뭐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가 싫은 분들도 있으실 거고, 중간중간 아니면 저랑 뭐 어떻게 좀 좋지 않게 헤어진 분들이 계시면 새로운 닉네임 저, 제, 저는 이제 무시를 하게 되는 거고, 저는 삼 년 동안 그냥 계속 같은 거를 썼던 사람이잖아요. 팀원도 혼자고. 근데 이런 조작 선동에 대해서 계속 휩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말씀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조작이나 선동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이런 거 눈속임 같은 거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그냥 바로바로 진행할게요. 두 번째로는 어, 저는 이런 분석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최대한 회원님들께 도움이, 저는 이제 뭐 유료방, 유료 채널 운영하고 있지 않고요. referral 하나만 그냥 갖고 있고 채널 운영에 대해서 무료 채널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분석을 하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어, 어제 나, 아 이거 십, 십팔 일 거네요. 죄송합니다. 어, 어제 남겨드린 분석글인데 삼십 분봉 차트로 바이비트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뭐 상승 패턴, 하락 패턴 뭐 이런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 뭐 위험할 수도 있는 구간, 중립 구간이죠. 여기 깨지면 위험 구간, 안전 구간 이렇게 해서 parallel line으로 삼십 분봉 차트로 이렇게 진행하는 이유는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리플레이를 눌렀을 때 실시간 포지션 확인을 하시라고 이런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 분석도 하는데요. 이거는 금이고요. 마찬가지로 삼십 분봉 차트로 롱인지 숏인지 숏이었고 어, 이런 이동 경로에 대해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뭐 이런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에 어, 비트코인 가이드 팀, 제가 팀장으로서 대회를 참여를 했어요. 참여를 했는데 우선 대회 성적부터 한번 보시죠. 어, 제가 이번에 제가 하는 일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많아요. 이것저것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팀이고요. 비트코인가이드 팀이고, 어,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분석을 쓰고 뭐 하니까 제가 거래를 지질나게도 못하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가이드, 어, 신기하네요. 지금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거래 굉장히 못하고 있는데 현재 저희 스물세 분의 팀원들이 계시고, 어, 이상하네요. 저는 비트코인 가이드라는 닉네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비트코인 가이드 투로 돼 있어요. 어떤 얘기를 드리고 싶었냐면, 음, 바이비트 대회는, 어, 우선 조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제가 여기 하나씩 제가 작성을 해드려 볼까요? 음, 일단 바이비트 수익률 인증, 저는 제가 솔직히 잡부예요. 많이 말씀드리는데 트레이더도 솔직히 못되고 분석가가 그나마 비중이 높고 유튜버도 활동을 하고, 제가 욕심 있어서 한 건 아니고 다 중간에, 어, 회사들이 좀 망했어요. 문 닫으면서 제가 회원님들께 좀 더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또 약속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튜브 활동까지 하는 잡부인데, 일단 수익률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도 계시고 분석에 대해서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유형이 다 틀려요. 근데 저한테 많이 하셨던 내용이, 어, 지금 보신 대로 매매 더럽게 못합니다. 어, 그냥 이거는 뭐 핑계가 아니고 정말 못하는데, 바이비트 대회 그리고 바이비트라는 이 시스템 자체가 전 굉장히 좋아하는데 맹점이 있어요. 이거 매니저님한테 제가 요청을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닉네임 변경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다중 계정이 허용이 되죠. 그럼 이 두, 이거 두 가지로만 놓고 얘기해 볼까요? 먼저 이 두 가지가, 두 가지는 어떤 게 있냐면, 뭐 수익 인증이나 이런 걸 했을 때 네, 거래소 어, 단점이라고 할까요? 단점. 어, 만약에 뭐 수익 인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면 이게 팀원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팀원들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 어, 예를 들면 저는 혼자지만 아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뭐 급여를 줄 수도 있고 뭐 트레이더, 뭐 사무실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개의 매매를 어느 정도 하는 팀원들이 뭐 여러 명 있을 겁니다. 여기에는 뭐 방을 운영하는 도와주는 분도 계실 거고 뭐 영상에 대한 뭐 포토샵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 분야가 있겠죠. 계정 자체를 여러 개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일 인당 몇 개 정도가 있다, 조작 불가능하다 하는데, 제가 실제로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상위권에 있는 분이 조작하시는 거 캡처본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없는 얘기를 지어내는 건 아니고, 어, 일단 운영 채널에서 회원님들과 대화 나눴다가 이건 꼭 필요할 것 같아서 남기는데, 다중계정에 뭔 차이가 있냐면 여기에서 계정을 일부러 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실난 계정들은 버리고요, 수익난 계정만 계속 가져가는 거예요. 수익 인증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안전하게 운영을 하면서 뭐 계정을 열 개, 스무 개를 쪼갤 수 있겠죠. 뭐 여기에서 뭐 세 개씩이라고 하면 손실난 계정이나 뭐 이건 자르고 뭐 총 아홉 개라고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그냥 이건 편의를 봐서 말씀을 드리면 하위 계정, 손실 중인 계정, 어느 정도 수익 중인 계정, 수익이 많이 난 계정, 이거를 쪼개서 팀원들로 여러 개의 계정으로 만듭니다. 비트코인 가이드라고 해놓고 뭐 비트코인 원숭이, 뭐 비트코인 뭐 고릴라, 뭐 비트코인 뭐 악어 뭐 이렇게 동물로 했다면 나중에는 여기에 대한 내용을 비트코인 가이드로 변경을 하면 되는 거예요. 닉네임 변경이 가능하다. 그러면 수익난 계정으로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조작을 할 수가 있겠죠. 최근에 뭐 뒷광고라든지 이런 조작들이 얘기가 많은데 닉네임 변경이 가능하다는 건 이건 정말 잘못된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거 나중에 바이비트는 정말 좋은 거래소거든요. 시스템상으로나 입출금 문제라든지 뭐 이런 차트에 대한 부분이나 장난도 치지도 않고 좋은 거래소인데 이건 회사 측에서도 분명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다중계정 허용되는 부분도 닉네임 변경이 가능하지 않게 진행이 된다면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부분이 일단 진행이 되는 점 굉장히 아쉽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엔 바이비트 투자대회 단점을 한번 꼽아볼게요. 어, 첫 번째는 영 점, 이건 제가 영상 남겨드리는데 일 비트 최소 참여 금액. 두 번째, 어, 십 일날 대회 시작인데 팔월 십일 대회인데 십사 일까지 등록 가능하고, 세 번째는 어, 다중 계정 허용. 이것도 이제 혼자서 하시는 경우에는 한계가 있지만 팀 단위로 하면 얘기가 달라져요. 당연히 개인으로는 걸릴 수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 정말 잘 하시는 분이, 저는 제가 정말 차트도 보고 너무 버겁고 매매하기도 힘든데, 아, 난 내가 되게 못한다 생각을 했는데 오늘 진짜 황당한 마음에 이렇게 어, 영상을 남기게 된 겁니다. 다섯 번째, 광고 및 홍보 진행. 팀원들도 당연히 있겠죠. 이런 경우가 됩니다. 바이비트 대회의 단점은, 저는 되게 멍청한 팀장이에요. 팀원분들에게 죄송한데 비트코인 가이드 계정 저는 팀원, 팀원분들도 없고요. 팀원, 아, 팀원분들은 계신데 운영을 저 혼자서 하고 계정을 한 개만 가지고 합니다. 진짜 멍청하고 순진한 짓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팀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영 점 일 비트 맹점, 맹점이 뭐냐고요? 비트코인 가이드로 다시 변경할게요. 얼마든지 이건 조작이 가능하니까 기억하시고, 어, 일단 영 점 일 비트코인 최소 참여 금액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금액 자체가 크게 부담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예전에 대회 때도 제가 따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일 비트로 참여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회원분 중에 막 오 비트, 십 비트 이렇게 참여한 분이 계셨어요. 대회는 말 그대로 대회인데 여기에 실제 거래하는 금액으로 영 점 일 비트 다중계정, 닉네임 변경, 다중계정이랑 하려니 안 되는 거죠. 대회 당연히 부담도 되니까 수익도 안 나오는 거고요.
이 부분은 영 점 일 비트는 손실이 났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금액을 영 점 일 비트 입금했을 땐 리셋이 됩니다. 영 점 이 비트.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는 금액이고, 어, 어떻게 보면 회사 입장에선 장사를 되게 잘한 거죠. 홍보나 이런 게 잘 할 수 있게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대회도 많이 풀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팔월 십일 대회 등록인데 십사일까지 대회 시작인데 십사일까지 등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중간에 풀베팅으로 대회 수익률에 영 점 일 비트로 참여하신 분들이 계속해서 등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회사 측에서 홍보가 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손실이 유발될 수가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중 계정이 허용이 되는데 일 인당 생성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가족, 친지, 친구, 뭐 핸드폰, 이메일 해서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 비슷하게 뭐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가이드 뭐 일 비트코인가이드, 두 번째 뭐 비트코인 메롱, 뭐 세 번째 비트코인 바보, 뭐 제 거 비트코인가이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닉네임을 팀원이 많으니까 팀원들 막 광고나 홍보도 진행을 해서 오백 명 정도 아니면 한 백 명 정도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 원숭이가 사라지는지 비트코인 어 뭐 메롱이 비트코인가이드 메롱, 비트코인가이드 원숭이가 사라지든지 상관을 안 해요. 사람들은 팀장인 비트코인가이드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비트코인가이드 너가 있는지 없는지를 중점으로 봅니다. 근데 이게 비트코인 메롱이 있었고 비트코인 원수, 비트코인가이드 원숭이가 사라지는 건 상관이 없지만 여기에서 비트코인 뭐 원숭이가 수익률이 뭐 팔십 퍼센트고 비트코인 뭐 메롱이 수익률이 칠십 퍼센트였어요. 비트코인 가이드가 근데 수익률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였던 게 내일 됐는데 갑자기 팔십 퍼센트로 변경이 되고 비트코인 메롱은 사라지는 겁니다. 얘는 메롱으로 바뀌겠죠. 기존 계정은. 이게 가능해요. 왜냐하면 저는 대회 참여를 비트코인 가이드로 참여를 했고 지금 비트코인 가이드 투로 확인이 된 거고, 제 얘기가 맞는지 아닌지는 실제로 우리나라에 저는 제가 정말 존경하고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대회 참여하신 분 정말 잘하시는구나 하고 한번 순위권 어, 손실이 많이 나셨길래 캡처를 했는데 다음날 보니까 상위권으로 단번에 올라가더라고요. 더군다나 어제는 그 횡보장이어서 어제 움직임은 이렇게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횡보장인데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육십 퍼센트를 낼 수 있을 만한 정도로 매매를 정말 잘하시나 생각을 해봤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뭐 이게 오해라면 오해일 수도 있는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가 되겠죠. 예, 뭐 이거 제 개인적인 소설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은 비트코인 가이드로 뭐 어떤 진짜 제가 다 포기하고 그나마 제가 매매 더럽게도 못하지만 어떤 대회 공평하게 계정 하나만 가지고 전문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참여를 한다면 꼴찌는 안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수익률 잘난 트레이더분들, 수익권이 좋은 이런 게 광고로 홍보하기에 얼마나 좋겠어요. 대외적으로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 비트코인가이드 아무리 떠들어봐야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뿐이 못하는 애고, 분석글도 그림이나 그리는 애고, 댓글로 피카소다, 뭐 그림쟁이냐, 뭐 이런 내용들만 있는 애고, 뭐 알아주지도 못하고, 뭐 저는 알아달라는 거 아닙니다. 저 정말 제가 아무것도 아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런 부분은 선동되시다 보면 실제로는 투자자분들께 크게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될 가능성들이 많이, 뭐 유료방이나 유료 채널, 유료 교육에 회원님들이 결국, 결국은 아무것도 아닌 내용인데 뻔히 찾아보시면 어렵지 않은 내용인데 현혹돼서 살을 찌우게 할 수 있는 사기업체들을 키울 수 있는 피해를 입으시고 그런 상황이 나올까봐 제가 오늘 정말 어렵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솔직히 저는 마음을 비웠기 때문에 저 뭐 활동을 뭐 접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제가 할 만큼 했다고 생각이 되고, 또 우리 회원님들이 들으면 서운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냥 뭐 솔직히 뭐 유튜브까지 뭐 분석글, 유튜브 번역본 운영까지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요. 제 권한 밖의 일을 너무 혼자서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일이 벌어지게 됐고, 이런 내용들은 사실은 이런 진실들은 꼭 밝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특히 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절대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참고하시고 본인들이 제일 어 잘하시고 소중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피해 입지 마시고 안전하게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뭐 당장 접는다는 건 아니고 마음을 비웠다는 내용인 거고요. 제가 할 만큼은 할 건데 제가 다음 주에 좀 큰 행사가 있어요. 근데 아시죠? 근데 코로나 <laughs> 때문에 좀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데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 단계고요. 최대한 어 잠시 후에 제가 어 좀 시간 관계상 영상만 남겨드리고 분석글은 조금 늦어질 수 있는데 제가 또 집중해서 어 매매 도움이 드릴 수 있도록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추격 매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어 거래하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